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책벗 동아리 4명의 선생님들이 모였습니다. 11월에 여러분께 들려줄 오늘 그림책을 소개할 건데요. 제프리는 아주 아주 키가 크고 실수투성인 꼬마 기린이에요. 친구를 사귀려고 할 때마다 실수하고 넘어져서 모두가 놀라 도망가지요. 오, 귀여운 제프리. 제프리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을까요? 제목으로는요, 꼬마 기린 제프리인데 글 그림은 젬마 오닐, 옮긴이는 최용우님이 되겠습니다. 판사는 키즈엠이 되겠습니다. 낭독은 꽃그림 그리는 운초 이종례.
봄을 좋아하는 초록빛 서윤희.
5월의 장미를 좋아하는
박순희. 저 난초바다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꽃그림 그리는 운초 이종례가 낭독할 겁니다. 꼬마 기린 제프리는 키가 아주 아주 크고 목도 정말 정말 길어요. 그런데 하는 일마다 실수투성이었지요. 제프리는 언제나 가늘고 긴 다리가 흔들흔들, 무릎은 휘청휘청, 그리고 자꾸만 발을 헛디뎌서 털썩 넘어지고 했어요. 오, 가여운 제프리. 제프리는 미어캣들에게 인사하려고 다리를 쫙 벌려 몸을 낮췄어요. 그러자 다리가 휘청하더니 쭉 미끄러졌어요. 깜짝 놀란 미어캣들은 후다닥 도망가 버렸지요.
네, 저는 봄을 좋아하는 초록빛 서윤희 낭독하겠습니다. 제프리는 다시 일어나 코끼리들의 인사하러 다가갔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휘청휘청 비틀비틀 제프리는 코끼리들과 쾅 부딪혔어요. 깜짝 놀란 코끼리들의 코가 서로 뒤엉키고 말았지요. 오, 가여운 제프리. 제프리는 친구들을 사귀고 싶어서 강가로 갔어요. 강가는 굉장히 질퍽거렸지요. 제프리는 첨벙첨벙 휘청휘청 발걸음을 옮기다가 그만 풍덩. 오, 가여운 제프리.
5월의 장미를 좋아하는 박순희가 낭독하겠습니다. 동물들은 제프리를 피해 멀리 가버렸어요. 제프리는 흠뻑 젖는 데다가 진 흙투성이가 되었어요. 키만 크고 실수투성인 자신이 너무 싫었지요. 제프리는 가장 좋아하는 나무를 향해 터덜터덜 발걸음을 옮겼어요. 키가 큰 나무에는 맛있는 나뭇잎이 잔뜩 달려 있었지요. 예, 우리 좀 도와줘. 그때 어디선가 작은 소리가 들리더니 제프리의 다리가 간질거렸어요. 제프리가 내려다보니 개구쟁이 원숭이들이 다리에 잔뜩 매달려 있었어요. 넌 키가 정말 크구나. 우리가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는 걸 도와줄래? 원숭이들이 제잘거렸어요. 제프리는 목을 길게 펴서 원숭이들이 나무 위로 올라가는 것을 도와주었어요. 제프리, 정말 고마워. 우리 친구 하자. 너처럼 키가 큰 친구를 사귀고 싶었어. 원숭이들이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도 너랑 친구하고 싶어. 제프리는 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그러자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새들이 보였지요. 우리가 사는 나무 꼭대기까지 닿는 동물들은 내가 처음이야. 새들이 짹짹거리며 반가워했어요.
저 난초바다 정영이 낭독할 거예요.
켜놨어 내가. 바닥에 앉아도 돼.
제프리에게 친구들이 아주 많이 생겼어요. 어머, 정말 친구들이 많네요. 나도 이제 혼자가 아니야. 제프리는 무척 기뻤어요. 제프리, 긴 목을 쭉 빼봐. 하늘에 닿을 만큼 아주 높이. 새들이 지저귀며 말했어요. 어머, 새들도 같이 좋아하고 정말 좋네요. 그리고 저 멀리 별을 보는 거야. 별이 보이죠? 여기는 굉장히 큰 별이 보여요. 수많은 별들이 보이네요. 그날 밤 제프리는 친구들과 함께 행복하게 잠들었어요. 이야기 끝.
꼬마 기린 제프리를 읽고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생각이 났을까요?
박순희가 말씀하겠습니다. 꼬마 기린 제프리는 다리도 길고 목도 길고 아주 불편하게 보였는데도 아주 작은 원숭이나 새들을 도와준 걸 보고요. 정말 마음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걸 읽어보니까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친구들에게 문을 열면 다 행복할 수 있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별을 볼 수 있는 마음도 너무 좋습니다.
운초는 제프리가 목이 길잖아요. 그래서 높은 나무 위에 열려있는 나무 열매 같은 거 먹고 싶은 것들이 있었는데 키 작은 친구들은 그걸 따먹을 수가 없었는데요.
제프리가 목이 길어서 친구들을 목에 태워서 높이 올려주고 맛있는 열매를 따먹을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도와줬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기억이 딱 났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꼬마 기린이지만 굉장히 다리도 길고 그 장점, 단점으로 보였던 것들이 어느 순간 장점으로 됐다는 거. 그래서 사람들의 단점보다는 좋은 점을 잘 보고 같이 어울릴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 끝. 재밌었어요.
네, 저도
네,
네.
재밌었어요.
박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네, 저도 또 다음에 봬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laughs>
안녕.